세무사님! 세무사님, 일어나세요.
음, 음. 어, 어, 오셨어요? 어, 어. 아, 일찍 오셨네. 아유.
잘 주무셨어요?
거실, 거실, 거실로 가시죠. 저, 저, 저 바지 좀 입을게요.
네. <laughs>
아, 네. 앉아서 좀 드시죠. 예.
어, 이런 커피를 또 이렇게.
<laughs> 아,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또 공부를 하시나 봐요. 근데 안 추우세요?
김치도 겨울에 항아리 묻어두고 땅에 넣어두잖아요. 여기가 약간 나름 반지하다 보니까 좀 김치처럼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농담이고 보일러비가 너무 세요. 세무법인 리치앤택스의 김윤석 세무사입니다. 일단은 이런 모습으로 자기소개를 하게 돼서 참 민망한데요. 뭐 저희 다 아침에 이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 동네는 처음 와보는데 언덕이 엄청 가파르더라고요.
네. 아, 언덕이 가파른 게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반지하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아, 아우, 추워. <laughs> 네. 자, 바로 창문이 뚫려 있다, 땅 위에. 뭐 오늘 채광, 채광이 안 좋은 건 어, 날이 흐려서인 걸로, 걸로 날이 흐려서 원래 이거보단 좀 좋은데.
이거 보이나요? 일어나신 김에 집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집 소개요. 자, 여기가 원래 거실이에요. 여기 원래 뭐가 있냐? 여기 원래 냉장고가 있었는데 냉장고도 버렸어요. 네, 이거는 이제 예쁘게 벽에 붙어 있죠. 제가 처음 왔을 때 이게 벽에 덜렁덜렁거리고 있었는데 여기 보이시죠? 제가 이거 테이프로 붙였고,
이게 뭐예요? 등인가?
아, 등.
아,
네, 등. 그리고 이거는 덜렁덜렁 하는데 그냥 귀찮아서 그대로 쓰고.
위험해 보이는데요, 이거는?
네. 여기가 이제 작은 방인데, 어, 보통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저는 이제 쓰레기통.
음.
네, 쓰레기통.
정수기?
정수, 정수기인데 저는 원래 정수기를 안 쓰는데 당근에서 싸게 업어왔어요. 이제 얘를 제물로 해서 달에 만 원씩 렌탈비를 깎을 생각이다. 그렇게 하면 이제 꿀팁이다.
꿀팁이다.
네, 안방도 넓어요.
침대는 안 쓰시나 봐요.
싸구려 매트리스 그런 거를 이제 사용하다가 퀸 사이즈로 신혼집에서 다시 생활해야 되니까요. 네.
신혼집 입주 전까지 컵입니다.
일회용 아닌가요?
아, 일회용인데 뜨거운 물에 살짝 데치면 소독해서 쓸 수 있으니까.
너 어디서 받아오셨어요?
메가커피. <laughs> 네.
제가 새 거 바꿔드릴게요.
아, 예. 아, 얘는 이제 자명종인데, 자, 시간을 보시면 아홉 시에 맞춰져 있습니다. 저희 법인은 출근이 열 시이기 때문에 아홉 시에 일어나서 씻고 하면 아홉 시 반이니까 아홉 시 반에 나가서 차를 타고 회사를 가면 딱 열 시가 된다 이 말이죠.
음, 조금 더 일찍 출근하지 않겠다.
어, 사, 사실 조금 더 늦습니다. 한 열 시 십 분. <laughs>
그럼 십 분 늦으면 십 분 더 있다가 퇴근하십니까?
어, 저는 사실 십 분 늦으면 퇴근이 사실 뭐 한 세 시간 늦죠, 저는.
아, 세 시간.
<laughs> 뭐
벨소리 엄청 커요.
벨소리 엄청 큽니다. 실제로 들려드릴게요. 얘가 이렇게 있으면은 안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취하기 좋아요. 반지하라고 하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 이 정도 크기를 서울에서 구할 수가 없어요, 이 가격에.
음.
중기청 대출을 받으면 이십만 원도 아닌 돈으로 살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서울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여기를 이십만 원에 살 수 있다는 거야. 또 여기 장점이 동쪽으로 가는 길은 굉장히 막혀요. 근데 서쪽은 굉장히 뚫려 있다.
음.
네.
어, 그런 차이가 있군요.
네.
다행히 나의 직장은 서쪽이다.
<laughs> 나의 직장은 영등포에 있다. <laughs> 네, 동작에서 영등포는 스무스하게 간다.
럭키 비키다.
네.
잘 되나요? 전기면도기?
전기면도기는 원래 잘 안 돼서 자기 전에 한번 하고 일어나서 한 번 더 해요.
아, 하루에 두 번.
왜? 하루에 두 번.
안 보고도 하는 경지인가요?
아니, 그냥 뭐 밀다 보면 안 밀린 곳은 스팟을 찾는 거죠.
음. 아, 손으로.
네. 아, 여기가 이제 좀 수염이 뻣뻣하게 올라와 있다 하면 여기구나 하고 여기만 이렇게 봐.
음.
응?
피 나시는 것 같은데요?
어디가요? 아, 이거 피가 아니라 이거 와인, 와인.
피 아니에요? 아, 와인?
<laughs> 아, 피인데 뭐 괜찮아요.
와.
이거 물로 씻으면 돼요. 아, 추워, 추워. 아, 가시죠. 에이, 가시죠. 제 자가용입니다.
여기 왜 이래요?
아, 그거 초보 운전 때 혼자 기둥에 박았어요.
<laughs> 외관은 중요치 않아요.
안 고치세요?
항상 내면이 중요한 거니까. 네.
맞는 말씀입니다.
저희 같은 책상쟁이들은 또 손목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손목, 손목 보호대.
음. 오.
네.
아침에는 그럼 얼마나 정도 걸려요? 출근까지?
회사.
음.
네.
오, 엄청 가깝네요.
보통 한 이제 십팔 분 정도 걸립니다. 열 시 출근을 계획한다고 하면은.
음. 이제 많이 버시는 줄 알았는데.
<laughs> 네. 남들 기준에서 많이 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정도는 맞는데, 서울에서 자만하는 순간 맛이 간다, 재정 상태가. 그래서 아낄 수 있을 때 한참 아껴야 되고, 그리고 저희 같은 직업들은 특성상 수입이 일정치 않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엔 법인 소속으로 있기는 하지만 어느 정도 공동사업의 느낌이기도 하고, 어느 날은 또 엄청나게 잘 벌고 또 어떤 날은 손가락 빨고, 이런 편차가 있단 말이죠. 이 편차의 평탄화.
못 벌 때를 대비해서 최소한의 생활 자금으로 살고 계시는 거군요.
아, 그것도 그거지만 일단 저는 그 꿈이 있었어요. 이제 서울에 집을 사야겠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내 소득의 팔십 퍼센트를 저축을 해서 진짜 극한의 스크루지가 뭔지 보여주겠다.
그런 각오로 들어오신 거예요, 반지하를?
그런 각오로 들어왔고, 실제로 나갈 때는 그 꿈을 이뤄서 나가게 되는, 뭐 대단한 거는 아니지만 가양동에 이제 구축 아파트 단지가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어.
복도식 아파트로 소형평수가 있는 아파트들이 있어요. 그 아파트 단지들 중 하나로 이사를 갑니다.
오.
대출도 이빠이 껴서, 요즘 또 대출이 잘 안 나오잖아요. 생애 최초라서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긴 하는데 그래도 이 삼십 퍼센트의 갭을 메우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 정도로 열심히 모았다.
어,
미친 듯이 <laughs> 모았다.
얼마나 모았어요?
정확한 액수는 말씀을 못 드리는데 상당히 많이 모았다. 네.
오.
일단 주유 한번 할게요.
알겠습니다. 근데 반지하 살면 건강에 좀 안 좋다던데 뭐 그런 문제는 없으셨어요?
네. 네.
단점 뭐 이런 게 혹시 있을까요?
일단 이제 남자라면 이제 고생을 좀 사서 해야 되는데, 반지하는 건강 나고 이거 저는 다 핑계라고 생각합니다. 고생할 준비가 되지 않은 핑계.
음.
테토들은 일단, 일단 한다. 네.
그러면 돈 말고 반지하 사는 거에 장점 뭐 이런 거 혹시 있어요?
네. 어, 반지하 사는 거의 장점. 굳이 굳이 장점을 꺼내자고 하면은 반지하에 살게 되는 순간 나는 어디서든 살 수 있어요. 주거 환경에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멘탈적인 강화가 된다.
음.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업무 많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상담이 하루에 보통 세네 개는 기본적으로 있어서 이제 오전 오후에는 보통 상담 위주로 한 다음에 수임이 되는 업무들은 보통 저녁에 처리하는, 그리고 저희 세무법인 블로그에 제가 관리자거든요. 대행업체 안 쓰고 직접 포스팅합니다. <laughs> 따로 방은 없습니다.
아, 여기서 근무하시는군요.
네, 여기서 이제 제 업무들 보고 있고, 이것들은 이제 서류들인데 좀 많이 지저분합니다. 좀 이거는 부끄러우니까 모자이크 처리를 조금 해주세요.
네.
네. 아, 여기. 여기가 이제 저희 회사 탕비실.
아침 루틴이신가요?
네, 오자마자 그냥 일단 커피 수혈하고 시작을 합니다. 하루에 한 두세 잔은 마시는 것 같아요. 네, 아침 루틴 이렇게 우아하게. 우아.
반지하에서 아파트로 꿈을 이루신 건데
예. 네. 네. 사실 지금 꿈을 이뤘으니까 이제 또 새로운 꿈이 생겼죠. 조금 더 넓은 이십 평대로 옮겨가는 게 이제 제 꿈인데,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이 있으면 당연히 이제 포기하는 것들이 생기고, 그렇다 해서 그 포기하는 것들에 대해서 너무 슬퍼하지 말고, 아, 내가 꿈을 위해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발판으로 이것들을 포기하는 거다. 그런 정신승리로 하루하루 <laughs> 살아가다 보면 어, 내가 원하는 거 할 수 있는 그 타이밍이 옵니다. <laughs>
화이팅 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오늘 유석 세무사님 다큐멘터리 편집 끝났는데 모니터 하셨어요?
봤는데 아, 그거 좀 문제 있다고 봅니다. 왜냐면 지가 그렇게 공부하고 하려면 회사에서 월급 따박따박 주면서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응. 어, 유석이.
예, 대표님 편집본 보셨어요?
응. 아, 잘 나왔더라.
아, 잘 나왔죠.
아, good, good. 음.
뭐 너무 제 자랑만 담겨있긴 한데 뭐 이게 회사의 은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확실해?
확실하죠?
<laughs>